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여러분, 김밥 좋아하세요? 요즘에는 많은 종류의 김밥들을 쉽게 먹기가 좋아졌죠. 이 많은 김밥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김밥은 바로 소풍날 이른 아침 어머니가 싸주신 정성스런 야채김밥입니다. 평범하지만 특별한 따뜻함이 있는 김밥이죠. 오늘은 이런 어머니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김밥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은평구 연서시장입니다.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와, 지금 시간이 세 시 가까이 됐는데, 어, 여기 김밥집에 손님이 굉장히 많습니다. 괜히 은평구 김밥 맛집으로 소문이 난 게 아니었어요. 정말 인기가 많은 곳 같습니다. 아, 저 주문해도 돼요? 그냥 우선은 그냥 김밥이랑 참치김밥이랑 잔치국수랑 그거 비빔국수 이렇게 주시겠어요?
김밥 말고도 국수 맛집으로 유명한 옥이네. 그래서 여러가지 만찬을 즐겨보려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양이 역시 시장 인심이 좋습니다. 양도 넉넉하게 나오네요. 와, 여기는 특이한 게 양념장, 요 양념장을 위에 올려주시네요. 그리고 유부랑 김가루가 듬뿍 올라가 있어요. 크, 맛있겠다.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감사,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먹어봐야지. 아, 얼큰하다.
멸치맛이 강하게 진한 느낌보다는 적당한 밸런스감을 유지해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먹기 좋고요. 특이한 것은 양념장을 위에 얹어 칼칼하게 먹기 좋게 해주시고 고명으로 김가루 유부가 많이 올라가 있는 것도 푸짐하게 보기 아주 좋네요. 또한 옥이네는 면을 부족하지 않게 계속 리필을 해주신다는 점이 저처럼 양이 꽤 있는 분들에게는 크나큰 희소식입니다. 최고. <laughs>
음. 김치도 칼국수 전문점에서 파는 그런 겉절이 같은 마늘향 많이 나는 그런 겉절이 맛이에요. 어머나, 아유.
사진은 사진이고 먹는 건 제대로.
아, 면에서 육수를 먹으니까 더 넣어주셨어요. 센스 있게 보시고.
오늘의 메인 메뉴 야채 김밥. 한눈에 봐도 터질 것 같은 속재료와 저처럼 육중한 모습은 완벽한 포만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도 보입니다.
정말 야채김밥이에요. 우엉, 당근, 시금치, 햄, 단무지, 어묵 이렇게 들어가서.
자, 열무냉국수 어디세요? 열무!
음.
열무냉국수.
와. 이번엔 두 개 꼬다리 함께. 와. 네. 엄마가 싸준 그런 야채김밥. 저 어렸을 때 소풍 갈 때는 이런 참치김밥 같은 것도 사실은 안 싸줬어요. 그냥 이렇게 야채, 햄 들어간 일반 김밥밖에 안 싸주셨었는데, 이번에는 응? 김밥과 김치를 같이. 이건 못 참겠지.
어, 언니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아, 연락 주세요.
음.
특별하지 않은 특별함, 잊고 있었던 그런 맛이에요. 아마 시청자분들도 드시면 아 하실 거예요. 이름만 들어도 특별한 참치김밥, 멸치고추김밥, 계란김밥 등등 많은 종류가 있지만 한동안 잊혀지지 않을 그런 보통의 김밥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모르겠다. 이번에는 비빔국수인데 양이 엄청 많아요.
매콤달콤 새콤하게 딱 봐도 생겼어요. 어, 열무도 들어있구나. 시원하게 먹기 너무 좋겠다. 그리고 딱 보자마자 특징이 있는데 이거는 중면이에요, 중면. 잔치국수는 소면인데 요 비빔국수에는 중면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마 좀 더 씹는 식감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여기 국수 맛있네. 아, 이거 새콤한 감칠맛이 너무 좋은데요?
네, 아니야, 물 끓고 있어.
와, 이 열무가 신의 한 수구나. 시원함을 더해주네요.
참치 많이 넣어주세요. 참치김밥, 참치 좀 많이 넣어주세요.
와, 잔치국수가 맛있다고 해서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저는 비빔국수 완승. 한눈에 봐도 나 시원해요 라고 오이와 절임무와 열무가 개인기를 펼치는 한 그릇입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번에는 김밥과 면을 같이 잡아서.
안녕하세요, 언니. 몇 분이세요?
음, 감칠맛이 좋으니까 저도 모르게 한 그릇 뚝딱 해버렸네요.
그러니까 그게 그건데.
아, 제가 너무 소홀했죠. 우리 참치김밥도 먹어야 되는데 야채김밥의 매력에 빠져갖고 그만 잊고 있었어요. 참치김밥. 음,
걸어주시게.
참치도 듬뿍 넣어주셨다. 참치가 가득 들어있어.
어서오세요.
참치김밥도 분식집에서 드시는 참치의 양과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네요. 이런 게 시장 인심인가요? <laughs>
음, 참치의 이제 담백함과 마요네즈의 기름짐이 합쳐져서 하나하나 먹었을 때 묵직함은 더 참치김밥이 커요.
잘 계셨어요? 아니, 그날, 그날 새벽에 그냥
그리고 시장이다 보니까 또 아시는 손님들도 많으시잖아요, 사장님이랑. 꼭 식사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오고 가는 이런 인사들이 뭔가 더 정겨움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시장이 갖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와, 또 시장에 또 오랜만에 와서 이렇게 국수와 맛있는 김밥 먹었는데요. 그 시장 특유의 싫지 않은 소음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런 사람 사는 소리들이 들리니까 뭔가, 뭔가 외롭지 않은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와, 정말로 어렸을 때 엄마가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소풍 갈 때 싸준 그런 야채김밥을 먹은 것 같았어요. 뭔가 정성이 가득 담은 김밥 먹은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 나눠요. 안녕.